어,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잠시 옛 추억에 잠겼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 교회에 대해서 생각하다 보니 옛 추억이 떠올랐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쯤이었을 건데 어, 덕유산이라는 곳에서 에스에프씨 수련을 했었습니다. 이 덕유산 수련회는 저, 저의 인생에 있어서 잊을 수 없는 수련회인데요. 왜냐하면 이 수련회 때 비가 진짜 억수같이 왔습니다. 예. 수련회를 갔는데 어, 찬양하는 시간부터 말씀을 듣는 시간, 어, 정말 비가 억수같이 오는데 우의를 입고 있는데 그 우의 안으로 모든 빗물이 들어와서 어, 우의를 입고 있는 게 의미가 없는 겁니다. 홀딱 젖어버리는 그러한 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던 그러한 수련회였습니다. 모든 집회를 마치고 텐트에 들어가서 함께 잠을 청하면 자고 일어나면 텐트가 무너져 있는 겁니다. 얼굴에 물이 한 바가지 팍 쏟아집니다. 놀래갖고 눈 뜩 뜨면 아, 예배하러 가야 될 시간이구나 이러면서 예배를 드리러, 가, 드리러 갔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정말 어, 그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 이 비를 어, 보통 같으면 그 비를 맞고 아마 예배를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런데 다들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제가 보았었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하나님 부르짖으며 성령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이 시간 은혜 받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옵소서, 우리 기도했던 그 기도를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많은 아이들이 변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제가 두 눈으로 보았기 때문이죠. 그러한 그 은혜가 참 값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경험을 하고 싶어서 또 교사가 되어서 에스에프씨 수련회를 또 같이 갔었습니다. 이번에는 교사로서 이 수련회를 같이 가게 되었는데 그때도 비슷한 환경이 펼쳐지는 거예요. 비가 억수같이 쏟아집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는데 이 조명을 쏘잖아요. 이 조명을 쏘면 그 조명 사이로 비가 떨어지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얼마만큼 오나 쳐다봤는데 진짜 퍼붓듯이, 그냥 붓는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거예요. 이미 찬양은 시작되었고 찬양이 은혜롭게 끝나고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쯤 되었을 때 갑자기 하나 둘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겠다는 거죠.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비가 너무 끝, 끝없이 쏟아지니까 이 건강을 생각해서 돌아가겠다는 겁니다. 앞에서 강대상에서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고 계시는데 고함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는 겁니다. 야! 빨리 나와! 야! 거기 있으면 안 돼! 빨리 나와! 그러면서 아이들을 막 재촉해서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이미 말씀은 선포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분명히 은혜를 사모하고 앉아있는 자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선 내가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마구 나오라고 소리 지르고 교육자와 교사들이 아이들을 다그쳐서 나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스태프들이 어, 그걸 좀 막아보려고 어, 조용히 나가시거나 아니면 좀 자리에 앉아달라고 그렇게 소리를 외쳐도 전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소리치며 야, 너 빨리 나오란 말이야! 이러면서 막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때 제 마음이 참으로 불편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선포되어지고 있는데, 그리고 그 마음을 사모하고 그 자리를 사모해서 돌아오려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사들이, 교육자들이 지금 당장 나가라고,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쫓아내고, 그리고 그 말씀에 선포되어져 있는 현장을 방해하는 그 행위를 전혀 꺼리, 꺼리껴 하지 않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마음이 굉장히 불편함을 느꼈었습니다. 물론 학생들의 안전과 건강이 중요하다는 것, 이것은 저도 매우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러나 조금의 환경 여건이 틀어지면 무엇이 중요한지 생각하지 않는 이 태도가 불편하다는 겁니다. 지금 이 현장이 어떠한 곳인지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나만 생각하는 그러한 태도가 매우 불편하다는 겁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교회가 이들에겐 무엇이며, 도대체 교회가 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으며, 정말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고는 있는가 하는 그러한 의심이 제 속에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교회는 항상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큰 비전을 가져라. 생명에 다해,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요구하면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이렇게 함께 고백하고 찬양하면서 그렇게 고백하도록 아이들을 만들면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지금 비가 온다고 도리어 성질을 내고 돌아가 버리는 그들을 보며 정말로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 하는 그러한 궁금증이 생겨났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하나님의 교회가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그들에게 분명한 그러한 지식이 있었다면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경솔하게 행동하지는 않지 않았을까요?
적어도 살아계신 하나님, 비가 오든지 그렇지 않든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는 사람들이라면 그렇게 행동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로 붙들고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들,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은 어, 누가복음을 쓴 누가가 기록한 것이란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으실 것입니다. 특히 이 사도행전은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리고 승천 그 이후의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이 장의 오순절 강림 사건을 시작으로 해서 곳곳에 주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고 복음이 전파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생겨난 것들을 기록하고 있는 책들입니다. 사도들이 그 중심에서 여러 핍박과 고난을 그리고 순교를 당하면서 주의 복음을 전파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죠. 그러니 그 중심에 사도들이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일에는 오순절날 강림하신 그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도 능력 있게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이 이 성전 미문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그 사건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게 됩니다. 유대교에서는 하루에 세 번 정해진 시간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침 제사와 관련된 새벽 시간에 기도를 하고 저녁 제사와 관련된 제구 시 오늘 본문의 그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황혼 무렵에 기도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제구 시 기도는 오후 세 시경에 드리는 그러한 기도 시간이었습니다. 당시 이 유대계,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은 이 이스라엘의 관습과 그 예배의 규례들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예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와 요한, 요한도 역시 이 시간에 맞춰서 기도하기 위해 성전에 올라갔던 것입니다. 이때의 성전은 헤롯이 지은 성전입니다. 이 성전은 성전의 가장 바깥에서부터 이방인, 이방인의 뜰, 그 안으로 여인들의 뜰, 그 안으로 이스라엘인의 뜰, 그리고 제사장의 뜰, 성소와 지성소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모든 장소는 각기의 계층과 신분 간에 들어올 수 있는 그 한계가 정해져 있었던 것이죠.
이방인들은 이방인의 뜰에 머물러 있어야만 했습니다. 여인들은 여인의 뜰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방인의 뜰과 여인의 뜰 사이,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미문이라는 아름답고 큰 문이 하나 있게 된 것입니다. 성전에서 가장 크고 주된 통로가 바로 이 미문인데요. 이것은 열다섯 개의 계단을 올라서면 있는 그러한 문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미문을 통과해야지만 이 성전, 이 여인의 뜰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 문은 장애가 있거나 정결치 못한 사람은 이 문을 통과해서 성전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면서 못 걷게 된 자는 바로 지금 그곳 미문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장애가 있었기 때문에 그 문을 통과할 수 없었죠. 육체적 장애 때문이라도 이 문을 걸어서 스스로 통과하는 것은 불가능했지만 그의 신분상 장애자라는 그 신분 때문에 성전을 들어갈 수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미문에서 성전으로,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한 사람들은 쉽게 이 장애인들을 아마 이 구걸하는 사람들을 무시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스스로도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는 그러한 자들이었기에 어, 자신들의 그 모습들을 바라보며 이러한 구걸하는 사람들을 돕곤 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렇기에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 사람은 미문에 앉아서 구걸을 하였습니다. 그때 그곳을 지나가는 두 명의 사람이 있었던 것이죠. 바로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못 걷게 된 사람들은, 사람은 즉시 이, 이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고 구걸을 하였습니다. 그들에게 자신의 배고픔을 이겨내고 연명할 그러한 양식이나 돈을 얻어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 말씀에 우리를 보라 라고 말입니다. 이에 못 걷는 자는 무엇을 얻을까요? 그들을 바라봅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육 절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에 좀 띄워주시고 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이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와 요한은 금과 은, 은과 금, 즉 세상이 부러워하고 가치 있게 생각하는 그러한 것이 나에게는 없지만 세상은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가치 있는 것, 능력의 주이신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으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 앉은뱅이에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가치 없게 여기는 것이지만 사실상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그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것을 이 앉은뱅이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의 능력으로 걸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의 손, 즉 오른손으로 앉은뱅이를 잡고 일으키자 앉은뱅이가 발과 발목에 힘을 얻어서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생명이요 능력의 이름, 그 능력의 이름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 사건이 단순히 못 걷는 자가 다시 걷게 된 단 한 번의 그러한 기적 혹은 병고침의 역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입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시고 완성하셨으며 깨어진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을 회복하신 분의 이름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못 걷는 자가 일어선 것은 단순한 병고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통하여 그 못 걷는 자에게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안식이 임하여서 임하여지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죄와 고통, 아픔과 부족과 결핍이 있는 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즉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고 영원한 안식을 주신 그분의 이름이 선포되자 모든 죄, 고통, 아픔, 부족함, 결핍은 모두 사라지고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회복과 고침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 즉 영원한 안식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 주목해야 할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병고침을 행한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열두 제자 중에 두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일컬어 무엇이라 말합니까? 사도라 이야기하죠. 살아생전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자들을 우리는 사도라 부릅니다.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시대의 사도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에 사도행전을 바라보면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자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교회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이 사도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늘 말씀의 병고침은 단순한 병고침이 아니라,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의 병고침이 아니라 바로 교회의 병고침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교회가 병고침, 즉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안식을 회복하는 일에 사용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피값으로 사셨습니다. 우리를 그 피값으로 사시고 자신의 몸된 교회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에 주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이러한 회복의 일들을 교회로 하여금 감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시면서 여러 병든 자들을 고치지 않으셨습니까? 회복하는 일들을 감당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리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심과 부활, 승천하신 후에 우리에게 주의 성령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당신이 직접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는 그 일을 감당하셨다면 이제는, 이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누구를 통해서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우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을 회복하는 일들을 감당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교회라는 곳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만, 만난 이 못 걷는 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만나기 전에 그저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자였습니다. 그는 날 때부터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만나자 그는 일어나고 걷고 뛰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는 장애가 있었기 때문에 이 미문이라는 이 미문에서 더 이상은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러한 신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육신의 병들이 고쳐지면 물론이요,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보고, 보지 않습니까? 이 제자들과 함께 그 성전에 들어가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 육신의 병고침은 물론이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배고픔을 이겨내고 연명할 양식이나 그 돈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구걸하던 그 입술은 어떻게 변하였습니까? 그 입술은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찬미하는 입술로 변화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서, 주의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서, 그리고 바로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천 년 전에 일어난 그러한 역사적 사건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때도 계셨고 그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과 능력 있는 주의 성령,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가 여전히 지금 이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바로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감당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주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 땅 위에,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그 영역에서 복음을 선포하고 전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영원한 안식이 회복되도록 끝없이 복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이 땅에 일그러지고 이 땅에 삐뚤어진 모든 것들이 고쳐지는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오지 못한, 못하던 자들이 주의 성전으로 돌아오게 되며 그들의 입술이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역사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런 일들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못 걷는 자에게 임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이 사명들을 잘 감당할 때 이 땅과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가 잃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교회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잃게 된다면 우리는 더 이상 교회로서의 그러한 의미가, 의미를 가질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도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구원의 방주입니다.
그저 자기 입맛에 맞는 대로 골라타고 마음에 드는 곳에 가는 그러한 유람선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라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움직이는 구원의 방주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방주인 것입니다. 이러한 분명한 목적도 없을 뿐더러 그러한 분명한 목적을 가르치지도 않는 교회, 하나님의 운행하심을 신뢰하지 않는 그러한 교회라면 그것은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교회인 것입니다. 오늘날 왜 이 세상 가운데서 교회가 소망이 아니라고, 교회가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고 그렇게 손가락질 당하며 그런 소리를 듣는 것일까요? 이미 교회가 교회의 목적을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과 우리 교회의 사명, 그 사명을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불러일으키며 우리가 이 교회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우리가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잘 기억함으로써 하나님의 교회다운 모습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의미를 바로 기억하시고 교회의 사명을 올바르게 깨달으셔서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주의 백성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교회가 먼저 입고 우리 교회가 정말 먼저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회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그 은혜가 얼마나 감격스러운 것인지 보여줄 수 있는, 그리하여 이 사도행전에서 이 사도들의 모습을 따라서 이 사도들을 따라 하나님의 교회가 가는 곳마다 세워졌듯 우리 성도님들이 가시는 그 모든 곳에서 여러분이 속한 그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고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